예, 이어서 구역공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 일 절과 삼 절 부르신 후에 음, 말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고맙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일주일간도 저희들 눈동자같이 지켜보아 주심으로 저희들 건강한 모습으로 아버지 전에 나와 이렇게 구역공과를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먼저 감사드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사순절 둘째 주 주일을 맞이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저희들 사순절 회개와 갱신을 통해서 더욱더 아버지와 함께 발맞춰 나갈 수 있는 저희 구역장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평강제일교회가 이십오 년도 예배 회복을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저희들 회개와 예배 회복을 위해서 구역 예배가 활성화되어 교우가 변화되고 남선교회가 변화되고 평강제일교회가 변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저번 주에 구역 예배, 구역 프로젝트를 통해서 일주일에 한번 구역원들에게 전화하는 그 일정을 저희들에게 사명을 맡은 가운데 있습니다. 저희들 작은 사명이지만 이 전화를 통해서 하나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할 수 있는 저희 구역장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공석진 전도사님 이렇게 말씀을 전하실 때 그 입술을 주관하여 주심으로 저희 구역장들 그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저희들 모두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첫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실 걸 믿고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어, 십일 강 제 십 대 재앙의 표징과 이적에 대해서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강 십 대 재앙과 아, 십 대 재앙의 표징과 이적. 예, 하나님은 애굽에서 행하신 열 가지 재앙을 나의 표징과 나의 이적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오늘은 이 십 대 재앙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표징과 이적이 어떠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의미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표징과 이적의 역할에 대해서 어, 우리가 볼 건데요. 어, 어, 작은 첫 번째로 분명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어, 이 기사, 기, 아, 가시적인 표가 있었다. 음, 이 표징과 이적은 분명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가시적인 표로 사용이 되었죠. 어, 그래서 첫 번째 보면은 어, 넷째 날 두 광명인 해와 달의 창조로 인하여서 발생하는 징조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어, 일 장 십사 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 이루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해와 달, 즉 천체를 사용해서 인간들이 어, 이 시간을 이해하고 또 계절의 이 개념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특별히 이 특정한 사건, 어, 어떤 징조라고 말씀하신 이 특정한 사건, 어, 절기를 또 우리가 헤아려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어, 이스라엘의 이 달력 체계는 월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태양력까지도 어, 모두 충당하는 원력을 사용하고 있는데, 음, 히브리 음력은 한 달을 이십구 일이나 이십구 점 오 일로 계산을 해서 어, 열두 달이 다 되면은 일 년이 삼백오십사 일이 됩니다. 일 년이 삼백오십사 일이 됩니다. 그래서 태양력으로 따져봤을 때 약 한 십일 일 정도가 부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런 방식으로 삼 년 정도가 지나게 되면 한 삼십 일에서 삼십삼 일 정도가 차이가 나게 되죠. 그래서 요때마다 한 번씩 이스라엘 원력에는 윤달이라는 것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제이 아달월이라는 윤달을 추가해서 태양력까지 이렇게 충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왜 태양력까지 맞추냐? 이 이스라엘의 절기는 어, 농사 절기에 맞춰서 어, 따지게 되는데 농사 절기는 음력으로 어, 계산을 하게 되죠. 근데 이 음력만 따라가다 보면 이 절기가 나중에는 해당 계절에 되는 게 아니라 어, 다른 계절에 어, 지켜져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절기를 따질 때는 태양력까지 계산을 해서 어, 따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윤달을 사용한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 이 가인이 만나는 누구에게든지 죽음을, 어, 죽임을 면케 되는 표가 있었습니다. 어, 성경에는 이 표가 어떤 것인지 정확하게 기록은 되어 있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 가인을 보호하신다는 어떤 눈에 보이는 표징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구분하는 각각의 기호가 있었다라고 민수기 이 장 이 절, 이 절에 기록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기호는 히브리어로 오트입니다. 오트. 이 오트는 원래는 이 표적, 신호, 상징, 표적과 신호와 상징을 뜻하는 단어인데, 어, 요 오트라는 단어가 시편 칠십사 편 사 절에서는 어, 이 깃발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된 것이죠. 깃발. 그래서 어, 이 기, 어, 이 표, 표적이 된다는 것, 이 깃발처럼 이 하나님의 어, 이 표징과 이적은 어떠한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해 준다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표징과 이적의 두 번째 어, 역할은 약속의 보증과 기념물이 된다는 것이죠. 약속의 보증과 기념물. 어, 대표적으로 이 노아에게 보여주신 무지개가 있죠. 이 무지개는 어, 인간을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의 어, 기념이 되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어, 기생 라합의 집에 이 창에 매다, 매달았던 붉은 줄이 있습니다. 어, 이 출애굽을 할 때 어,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면, 지키면서 해, 해야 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어, 문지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것이었습니다. 어, 이러한 관습, 절기를 가지고 있던 어, 이 히브리인들이 라합의 창에 이 붉은 줄을 매달게 한 것은 어, 그것이 바로 구원의 표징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 이것은 나중에 어, 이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어, 구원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어, 이 십자가 보혈의 원리를 설명하는 어, 표징이 되기도 합니다. 또 세 번째로 요단강 가운데서 가져온, 아, 가져와서 이 길갈에 세웠던 열두 개의 돌이 있습니다. 이 돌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에 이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하나님께서 건너, 건너게 하실 때 홍해의 기적처럼 요단강도 가르셨습니다. 이 사건을 후대에게 기억하고 전수하기 위해서 이 요단강에서 열두 개의 돌을 가지고 이 길갈의 기념비적인 의미로 세웠던 것이죠.
자, 그리고 네 번째로 모세의 손에 이 하나님의 지팡이가 있었습니다. 이 모세는 어, 이 사십 세 하나님, 아, 팔십 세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러 나아가기 전에 한 가지 걱정이 있었죠. 아, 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나아갔을 때 어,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백성들이 이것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 어, 이 손에 들고 있던 지팡이를 던져라. 그랬더니 뱀이 되고 그 뱀의 꼬리를 다시 잡았더니 어, 이 지팡이가 되는 어, 이러한 기사 이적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어, 모세가 하나님, 어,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신다는 이 확증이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표징과 이적의 역할 세 번째를 보면 어, 이 표징과 이적은 예언의 확실함을 보여주는 어, 징조와도 같았습니다. 예언의 확실함을 보여주는 징조. 어, 이 표징은 하나님의 예언이 확실하게 성취되어주는 징조로 사용되었는데 그 와중에 몇 가지만 자세하게 살펴보면 이 첫 번째로 제사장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 한날에 죽는 일을 하나님께서 징조로 삼으셨죠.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 제사를 멸시하고 성막 그 문에서 봉사하는 이 여인들을 꼬셔서 음행을 저지르는 범죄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둘에게 저주를 내리시는데 이 두 아들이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에 당할 그 일이 내게 표징이 되리라 라고 사무엘상 이 장 삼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 표징이 되는 일이 어떠한 일들이냐? 이 두 아들이 한날에 죽는 일이 어떠한 일의 표징이 되는 것이냐? 바로 엘리 제사장 가문의 몰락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사무엘상 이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삼십일 절에 보니까 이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에게 내린 저주가 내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나중에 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이 죽고 또 그 며느리, 엘리의 며느리가 임신하, 임신을 했을 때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은 소식과 또 아버, 시아버지가 죽은 소식을 듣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라는 의미의 이 이가봇이라는 이름을 자기 아들에게 붙이죠.
이렇게 엘리 제사장 가문에서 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이러한 일의 표징으로 삼으셨습니다. 어, 또 두 번째로 사울에게 여호와의 신의, 신이 크게 임해서 어, 이 예언을 한 사건이 있었죠. 이 사울은 원래 어, 제사장이나 이 어떤 예식을 집행할 수 있는 그 제사장 지파가 아니었습니다. 베냐민 지파였죠. 그런데 하나님의 신이 사울에게 임하니까 이 예언을 하기 시작하는 것을 사람들이 보면서 아, 사울이 왕으로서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 세 번째로 이 장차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게 될 일. 아, 이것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 여자의 후손의 언약을 확증하는 사건이었죠. 그리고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그 모친 마리아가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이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라는 말씀으로 이 예언이 직접적으로 성취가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선지자가 삼 년간 벗은 몸과 발로 행한 일이 있었죠. 이 당시 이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할 당시에 유다 사람들은 애굽과 구스를 의지해서 이 쳐들어오는 앗수르를 상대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사야 선지자가 삼 년간 이 벌거벗은 몸과 벗은, 어, 벗, 벗은 발로 행한 것이 바로 어, 너희들이 아무리 애굽과 구스를 의지해도 그 애굽과 구스마저도 어, 이렇게 벗은 몸과 벗은 발, 즉 노예처럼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어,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즉 이 애굽과 구스는 유다의 보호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어, 표징으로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이 유대, 유다의 진정한 어, 보호자가 되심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어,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이 이스라엘의 멸망을 알려주는 에스겔 선지자의 이 강력한 행동 예언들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벨론에 의해서 처참하게 멸망하게 될 이 이스라엘의 앞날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표징과 이적의 어, 역할 네 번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표적, 오트, 오트의 복수형으로 이 이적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는데 모페트입니다. 이 오트의 복수형은 모페트. 이것이 함께 사용이 될 때는 하나님의 역사 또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임재하시는 그 증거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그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출애굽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칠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어, 중반절부터 보면 내가 목도한 큰 시험과 이적, 이 오트, 이적과 기사, 모페트, 어, 요 두 단어가 같이 쓰였죠. 이 기적과 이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이십일 절에도 이 두, 두 단어가 어, 함께 쓰였습니다. 어, 이러한 표현들로 이 구속사 전체가 하나님의 주권으로 어, 이루어지는 그 역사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어, 특별히 이 십 대 재앙의 표징과 이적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의미를 더 명확히 알 수가 있는데, 어, 출애굽기 칠 장 삼 절에 보니까 어, 내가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 나의 표징과 나의 이적을 어, 애굽 땅에 많이 행하리라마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표징과 이적을 일으키신 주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이 출애굽기 칠 장 삼 절에 나의 표징과 이적은 이 애굽에서 이루어진 그 모든 재앙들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의지로 이루어진 행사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어, 동시에 이 모세와 아론이 그 대표자로 나왔지만 그들 또한 하나님의 도구임에, 어, 도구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재앙 중에 첫 번째 재앙부터 세 번째 재앙까지는 하나님께서 아론을 보내셨습니다. 첫 번째부터 세 번째 재앙까지, 그리고 네 번째부터 아홉 번째 재앙까지는 모세를 보내셨죠. 그런데 이 두 명의 공통점이 뭐냐면 어, 모두 다 어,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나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바로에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뱀이 되었던 그 지팡이를 잡고 가라라고 출애굽기 칠 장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 지팡이를 가져가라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를 가져가라라는 뜻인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신명기 육 장 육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신명기 육 장 육 절에서 구 절을 보면 어, 오늘날 내가 너에게 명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네 자녀에게 가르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항상 강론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 손, 내 손목에 매어서 기호를 삼고 미간에 붙여서 표를 삼으라고 했습니다.
어, 즉 이 말씀은 늘 이 말씀을 항상 마음속에 지니고 다녀라 라는 말씀인 것이죠. 자, 그런데 시편 일 장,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니까 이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복 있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냐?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어떻게 되냐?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라고 시편 일 편 삼 절에 말씀하고 있죠. 즉 모세가 언제나 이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나갔던 것처럼 우리가 이 바로의 앞에 나가는 것처럼 강팍한 현실을 맞이할 때에도 그 말씀이 항상 있게 되면 모든 일에 형통할 줄 믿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 열 가지 재앙이 모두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해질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주 미약한 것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아주 강력한 효과를 어, 나타내셨습니다. 어, 이 당시 최강국이었던 애굽왕 바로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방편으로 지팡이를 사용하셨죠. 그런데 이 지팡이는 남들이 보기에는 하찮은 어, 단순히 막대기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애굽의 재앙으로 내린 이재앙, 파리재앙, 그리고 악질, 독종, 메뚜기, 이 재앙들은 어, 조금일 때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들어서 쓰실 때는 어, 아주 아주 커다란 재앙들이 되었죠. 어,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어, 아주 작은 자들을 들어서 쓰셨습니다. 어, 이 마태는 부정한 세리였습니다. 그리고 어, 사마리아 여인은 멸시를 받던 죄인이었죠. 그리고 바울도 원래는 이 교회를 핍박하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을 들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어, 구원을 증거하셨습니다. 어, 우리도 연약한 죄인이지만 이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할 때 하나님의 위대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나의 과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이는 데 있어서 주저하거나 어, 또 내 신앙, 신앙적인 이 자존감이 어, 많이 떨어진 분이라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 나는 아버지 앞에 설 자격도 없는 죄인이지만 그러나 아버지께서 나를 모세의 손에 이 지팡이처럼 아버지 손에 붙들려 쓰임 받을 때 미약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위대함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성경의 많은 기사와 이적, 표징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선하신 뜻과 그 뜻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배우게 해주심에 참 감사드립니다. 이 나라가 어지럽고 또 교회도 아직 회복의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와 이 교회에 아버지의 선하신 뜻을 두시고 우리에게 그 약, 그것을 약속하셨사오니 이 길갈에 세운 열두 개의 돌처럼 또한 라합의 창에 매단 붉은 줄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과 보증과 그 기념물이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은혜를 우리 평강의 청년들 그리고 아이들 다음 세대들에게 나눌 때에 이 교회를 향한 아버지의 언약이 전수가 되고 또한 계속해서 성취가 나가, 성취되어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은혜에 감사하여 우리가 작은 헌금을 드립니다. 작은 것을 들어 큰 일을 행하시는 아버지께서 우리의 이 작은 어, 헌물 안, 안에 들어있는 정성을 보아주시고 믿음을 보아주셔서 큰 일을 행하시는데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역사가 있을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찬송 삼백칠십 장 일 절 부르시면서 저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밤 쉬 내리니 내 직분 지켜서 잠이슬 맺힐 때에 즉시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아멘. 다음 시간은 구역공과, 구역, 음, 구역공과 저, 어, 광고 시간입니다. 아, 네, 프로젝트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첫 번째 광고입니다. 삼월 정기 헌신 예배가 남선교회 삼월 정기 헌신 예배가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예루살렘 성전에서 남성 총무단 주관으로 진행됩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교구 금요 기도회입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여덟 시에 모리아 성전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이십일일 담당은 삼 대 사 대 교구입니다. 교구님들 많이 참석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광고입니다. 예루살렘 성경 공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부 예배 후 어, 두 번째 강의가 진행됩니다. 주제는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강사님 박혜란 선교사님께서 진행해 주십니다. 신앙을 정립하는 귀한 시간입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 네 번째 광고입니다. 남선교회 성경 읽기 일독 이상 프로젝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 성경 읽기를 진행하는 가운데 일독 이상 작성하여 작정하여 말씀과 동행하는 이십오 년이 되도록 힘쓰시기 바랍니다. 네, 다 번째, 다섯 번째 광고입니다. 매주 엠마오 성전에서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집결하여 진행, 작업 봉사가 진행됩니다. 어제는 대웅동장 주차선 도색 작업 및 화단 정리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십일 분이 참석하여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감사드립니다. 사순절 기간 회개와 갱신의 기간 성전 청결 봉사가 매주 진행되오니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여섯 번째 광고입니다. 구역장 보고서 작성 요청, 요청입니다. 아, 사이트는 화면을 참조해 주시고 작성된 구역 보고서는 매주 교구 교역자님께 보고됩니다. 어, 저희가 저번 주 구역 모임을 통하여서 어, 전화 신방 하, 아, 저, 아, 아, 구역 모임을 못하신 경우에는 전화 신방하시고 내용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저희 구역장 미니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아, 일주일에 최소 한 분의 구역원에게 전화하기를 실천하자는 아, 주제로 진행했사오니 아, 우리 구역장님들 이렇게 매주 한 분씩 선정하셔가지고 아, 전화 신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다른 광고 없으면 주기도문으로서 아, 우리 구역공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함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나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예, 수고하셨습니다.